귀국한 지 벌써 만 오 개월째인데 하루종일 집에만 있자니 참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한 십 년 뒤에 돌아오면은 생활할 촌집이나 하나 알아보러 나가볼까 하고 밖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야, 이 시골집이라도 비싸겠는데?
딱히 촌집이 매물로 나와 있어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 팔겠다 싶은 촌집이 있으면 연락해서 사고 싶다고 할 계획으로 돌아보는 중입니다. 위치나 자연환경 등이 마음에 들어도 리모델링 하거나 철거하고 재건축하려는 생각을 해보면 깝깝해 오기도 합니다.
저는 팔아라 하면 팔겠는데 옆에 교회가 돼가지고. 아니 진짜 환경은 진짜 좋은 것 같은데.
여기 이 동네는 사고 싶은 촌집이 지적도를 살펴보고 미래의 건축물로서 조망이 좋은 위치의 집이 네 곳 정도가 보였는데 네 곳 중 두 곳에서 판매 의사가 있었는데 최종적으로 앞집과 옆집의 이웃 사람들을 보고는 이 동네에 살고픈 생각을 접었습니다. 경상도 말로 이웃이가 좋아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웃이가 좋아 보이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동네는 그냥 지우기로 합니다.
저가 있고 경치는 좋은데.
앞서 방문한 동네에 미련을 버리고 돌담길이 아직 조금 살아있는 산먼당에 있는 마을에 구경도 할 겸 도착했습니다.
여기가 좋네. 남편 너무 막히.
흙집이 남아있고 골목 돌담길이 있는 마을이라 방문했는데 생각보다 골목길이 조금 좁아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그냥 마을 촌집 구경만 좀 해봅니다. 여기 이곳 골목길을 따라 조금 위쪽에 있는 촌집이 매물로 나와 있어 사볼까 싶었는데 그 집으로 올라가는 길이 아쉽게도 골목길이 이 퍼센트 좁은 것 같습니다.
산청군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현재 산청군 폭염경보 발효에 따라 낮 최고 기온 삼십삼 도 이상으로 폭염으로 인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노약자 야외활동 자제, 무더위 쉼터 이용 시 방역수칙 준수, 충분한 수분 섭취 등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시 사이에 노약자 야외활동 자제, 무더위 쉼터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차가 담을 조금 부수어야 차가 올라오겠네. 이 집이 좋기는 좋은데 이 집은 <clears throat> 앞에 대나무 숲에 가려가지고 전망이 안 나오고 별로네. 조망이, 조망이 별로네. 앞에 조망이 이렇게 막혀가지고 산 먼당인데.
시골 식당에서 요기를 하면서 시골에는 면단위 사회단체에서 발행하는 전화번호 책이 있기에 빈집을 찾아도 매매 의사를 물어보기 위해서 동네 이장단 연락처를 알아둡니다.
집에 따라서 요 문도 있고 저 뭐 밭이 좀 있고 그러는가 지금 집은 하나 집을 그려놨는데 물로 요 들어가고.
물이 셉니까?
아니 생게 아니고 물 새는 게 아니고 이게 변기를 안 잠가가 그걸 했어.
아,
그래갖고 이렇게 여기는 예?
여기는 한 몇 평 정도 됩니까? 평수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?
그런 건 내가 모르겠어.
아,
저, 저 아는 사람이 저 시기가 저 있어요. 저. 근데 거기는 볼 때는 벗기고 할매가 하나 살았는데
아, 마을에 계시는 분인가 봐요, 주인분이.
나는 이 집이고
아,
이 집이 그런데 이거 저 집에서 그걸 하는데 한 가보니까 청소를 알기는 이 집에 대해서 좀 잘 알아.
아,
손님 오십니다. 예? 어디 나갔나? 나갔어?
여기 안 계시나?
이거 나보시오.
이거 아닌데.
아, 저, 그, 집도 지금 몇 평이나 되는 거 싶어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
올라오있어, 이리 올라오있어.
어디서?
예.
저 앉으면 시원해, 이제.
예.
아, 이거, 이거 더 시원해.
틀었어?
어, 에어컨 틀었어. 이리 들어있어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예, 예, 예.
나 지금 발도 벗었는데.
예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닙니다. 예.
말도
괜찮습니다.
예,
벗으시면.
한번 물어봐봐.
들어가시죠, 예, 예.
아, 근데 앞에 이거?
앉으소.
예.
앞에 그것도 보고, 뭐, 영조터 저것도 보고, 그런, 그래도.
앉으소. 음.
예.
여기 어디서 들어왔던데?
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가지고 이제.
예, 예.
아니, 여기 몇 앉으요?
이쪽으로 앉아서 그래, 들어앉지 뭐.
아, 예, 예.
들어앉으면 바람 안 들어도 돼요.
예, 괜찮습니다.
세게 안 틀어서 원래 너무
예.
아,
세면 추워갖고.
예.
좀 강하게.
그 앞에 집 저기 몇 터고? 몇 터고 참 몇 평이고.
<laughs> 예.
나 말을 요리 잘하거든.
백, 백삼십 평.
아, 백삼십 평.
백이십 평.
어?
백이십 평.
백이십 평이가.
아,
백이십 평.
백이십 평.
논이 백 평이.
근데 이제 저 밑에 논이 백 평인가 또 있고, 또,
논이, 논이 백 평이고.
아, 논하고 같이 해야 되는가 봐요.
예.
예.
아, 그리 되는 거거든.
아,
저, 저, 또, 풀이걸,
저, 뿌리의 차왕, 이제 소재지 옆에.
이 한, 밭이 한 이백 평 있고,
예.
그거는 산에 오대.
밖은, 밖은 뭐, 저, 전기선이 들어가지고, 고압 전기선이 선이 들어서가지고, 뭐, 꼭대기가 되는
그거는 뭐,
예.
게, 그거는 뭐, 포기해야 돼.
그거는 뭐 내핀다
예.
예.
생각하고 해야 되지.
그거는 이제 살 때도 그걸 알고 살라고 이제 이야기하지.
예.
그래, 이제,
아, 같이, 세 개를
세개 다
예, 엎었어.
같이,
다 엎었으니까
엎어가지고.
아,
논 저거는 누가 붙이고 하니까 백 평이라도 괜찮은데 밭 저거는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더라고.
예. 네.
아, 그거는
그 우리 동네가 아니고
아이, 누, 누,
고압선, 그, 저, 저, 그, 고압선이 있어갖고, 철탑이 있어갖고, 못 해먹는다 하더라고.
고압선이 이제. 그래 내가 몇 평이냐고 묻길래 나는 이 집에 대해서 모르니까 다 그런 거 생각을 안 하니까 그래 요 한 가보자 해서 내가
그건, 그건 이백 평, 이백 평인데, 그는 뭐, 내 밭이라 생각하고, 논이라 생각하고, 뭐, 처박아놔도 꼴짝아 처박아놨고, 뭐, 저거, 요거 보고 사야
음, 집 저거하고 논 저거하고는
그거만 보고 사야 돼.
되지.
예.
살라면은 그러는 게죠.
그 삼천오백 알로나 안 팔라게.
아, 통틀어 갖고, 예.
예, 두 개, 세 개 다 엎어가지고.
예. 예.
처음에 사천만 원 내놨는데,
예,
이제 이 양반이 너무 비싸
난 우리 뭐 사상고 해가지고
아,
그래갖고는 안 된다.
내가 머리 꿈머리
예,
낮춰라 낮춰라 큰 기분이
켰거든. 그래가지고
예,
내가.
집, 집, 집이 이게 비싸고, 너무 비싸고, 내가 소개를 붙여줬지만은 부산 사람들 친구를 몇 번 붙여줬거든.
예, 예,
어.
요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따지보니까, 그냥 그, 집 삼천오백, 삼천오백 원, 사천만 원, 삼천오백 원도 비싸다.
예, 예,
그리고 이제 뭐, 자기는 삼, 삼천백인가 삼천 얼마 주고 샀는데, 근데 뭐,
예,
그걸 그걸 따지면 안 되는데
<laughs> 예,
그게만,
자기가 손해가 가도 팔아줄 거는 팔아비고 떨 거는 떨고 해야 되는데
예,
근데 이제 산 사람은 내가 어, 적자로 보고 팔라카이
미련을 못 버리는 게. 음,
예,
그렇다 이가.
아깝다.
그렇지.
그런 게는 적자는 안 보고 있다 이긴데 적자를 안 보고 게 안 팔리고 있는
예,
그런 게 이제 그 양반이
기지.
예,
모르고 이 동네 사람한테라도 말을 들어보고 샀으면 저 밭 저런 걸 어떻게 뭐 그걸 빼라 이 가격을 어떻게 탁 낮추고 이거 저거 논만 논하고 집하고만 이렇게 되고 이래 됐으면 좀 허락이도 샀을 수도 있는데
음.
예,
이제 그때 살 때보다는 지금 이제 땅값이 좀
자, 조금 올랐지.
예,
한, 한 삼 년,
올랐으니까 촌에도.
그렇겠지.
그냥, 그리고 한 삼 년 넘게 됐네.
예, 예, 예,
돈 들어가지고. 거기
공심이 나와가지고 벌써 한 삼 년, 한 이, 삼 년
작년에 뭐
공심이가 이,
됐나.
공심 작년에 나갔잖아.
이 년째다. 이 년.
이 년째인데.
공심이 나간 지는 이 년째고.
공심이 있을 때부터 집을 내놓은 거 아이가.
예,
내놓은 거, 내놓은 거,
집은 이제
내놓기야 뭐
내놓은 거.
내놓긴 내놨는데
내놨어.
그래가지고, 지금 그걸 나와 있고, 앞에 이거,
인터넷으로 내놓은 게는 인터넷으로 이제 보고 사놓은 게는
음, 이 양반이 안 와보고 산 거야.
아, <clears throat>
안 보지도 안 하고 집도 보지도 안 하고 알아도 안 보고.
이리 이 오늘처럼 와갖고 이제 보고 어디 이제 동네 사람한테라도 정확하게 알고 샀으면은 저걸 그러니까 이제 저 밭이 뭐 이백 평이고 저기 논이 백 평이고 이게 뭐 뭐 백삼십 평, 이십
예, 예, 예,
이 백이지.
평?
백이십 평.
예,
어, 이러니까 이제 아 되겠다 싶어갖고 이
평수만 보고.
예, 예, 그렇지.
위치를 모르니까 이거는 밭이라는 건 저 이제 차왕 소재지 옆에 있거든요.
예,
어,
산이 산이 돼갖고 그저 뭐
예,
산이라 산이라 그래.
좋지. 그거는 버린다고 하고 생각해
예,
그, 그거는 뭐, 그거는 예를, 예를 생각해야 돼.
사야. 어, 음.
그거는 버린다고 생각하고 논한 그거 하고 요 집하고만 보고 이제 사야 되지.
그래 이제 사는 사람한테도
예,
이제 산 사람은 그것도 저것도 모르고 아마 백평 뭐 뭐 얼마 뭐 어, 이런 게 고마 무디기리 끌어물어 알아보지도 안 하고 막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모르고 산기고.
음, 뭐 어디 뭐 밭이 있다 크니까 이제 막, 막 뭉쳐서 판다니까 모르고 산 거지.
음,
이 옆에 오는 또, 용조집 요거는 이백네 평,
예,
이백육 평이라고 하더만.
이백육 평인가, 하여튼
예,
어제 어제 아줌마 그러는데 이백육 평인데
이백육 평 되면, 그래, 그래 돼. 이백육 평이야.
그 길 그거는 그까지 다 이어서.
밭에
예,
싹 다, 사무까지 다 이어가지고.
전부 다 이백육 평인가 되는데 불굴 할매지.
음.
그 이제 밭에 그것만은 이것만은 안 파는가요? 그래서 그래 내가 아이고 이, 그 사람이 그거 그것만 떼 팔겠는겨. 팔 무대 전체 무대기 전부 다 해야 되지 내가 이쪽 저쪽 다 해야 되지 내가 본 게.
그 전화번호 가르쳐주라 그대. 그래 용조 마누라 전화번호 내가 가르쳐줬어. 근데 오늘 물어본다 하니 그건 또 안 물어봤네. <laughs> 똑똑하다 내가.
그, 그 여기
너 자꾸 살 그거 용조
그거는 자꾸 사러 들어와.
십팔만 원, 그 평당 십팔만, 공시지가가 십팔만 얼마 되는데 삼천육백에 좀 내놨어요.
인터넷으로 내놔는 게 자꾸.
예,
삼천육백에.
아, 이 이제 우리 동네 공시지가가 십팔만 삼천 원이면은
예,
음.
그거는 공시지가는 벗어날 수 없는 거 아닙니까, 그지?
예,
그 삼천육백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
예, 예,
삼천육백 줄라 푼다 코대. 앞에
삼천육백.
예,
그 저 저 찬소리 아들 저 저 뭐시고
수세야
주세요.
수세의 아들 와서 그렇을 때 삼천육백을 줄라 푼다 코대. 줄라 푼다고 팔지 마라 코더라. 팔지 마라 이렇게 코더라 코대. 그런 내가 팔지 마는 게 어딨노? 먼저 와서 계약금
먼저 먼저 그
예,
계약 먼저 해피면 끝이지 내가.
그렇게 제 하고 싶으면 뭐 그게.
예, 예,
그걸 마음에 있으면 계약금 끌어피면 되지 뭐. 자기 팔지 마라 그러다 자기 안 하면 또 자기인데 내가 그 소리 끄지를 했어.
음.
그 사람이 팔지 말라고 놔두라 푼다 코대. 그러면 그거는 아니지 내가. 그거는 아무나 다른 사람이 살라 마음에 있어서 사면 계약 먼저 해피면 끝이지.
그래.
팔지 말라 푼다고 안 팔 때가 있는가.
아니 우리 동네는 저리 젊은 분이 들어오면 참말로 좋겠다.
그,
<laughs> 예, 예, 예,
도둑 낀 거는 짧긴 거 그거는 모르지만
그럼 뭐, 그 참, 뭐.
예,
참말로 춤추었어 춤추었어. 우리 전부 다 이 늙어 빠진 할망구들만 이래갖고 있어.
예,
그니, 이, 이거는
아 다른 데는 못 안 가면 터실해하고 난리를 하더라.
야예 한번 저
삼천오백 달러는 사기 좀 힘들고, 사긴 사도, 예.
예, 예,
그런데 이, 이
그걸 알고 사야 돼.
예, 예.
뒷돈이 많이 들어가. 왜냐면 땅이 많이 꺼졌어.
고쳐야 될 거예요, 예, 예, 예,
오다 집이 뭐, 현재 마당이 지금 현재 직하면 밑에 푹 져 있거든.
푹 꺼지는 게
예,
일 미터 이상, 하려고 하면 일 미터 이상 솟아야 돼, 지금.
그거 이제 돈 들라 하면 돈이 많이 들지.
예, <laughs>
내가
그래도
아니, 그건
아니 참말로.
가운데 있으면 좋지.
저 사장님 보면, 보시면 알 낀데, 그건 뭐.
예,
그래 보면 알지 뭐다 뭐 그렇구나 그렇구나 뭐.
그냥 꺼져놓은 게 그 한 가지 숨이라.
예,
이제 또 그걸 또 도돌라 하면 돈 들어, 돈 들어가는 게, 이제, 예를
그렇지.
그거는 뭐 큰 돈은 큰 돈은 안 들어.
들어가지고 뭐,
돌 같은 거 뭐 야구지 뿌린 거 갖다가 그거
그래.
큰
하면
뭐 어쨌든 그 옹백 치든지, 뭐 돌 싸든지 싸야 되는데, 뭐, 그,
옹백을 옹백을 치려고 하면 돈이 좀 들지.
옹백을 어디다 쳐?
어디 칠 필요도 없지.
세면을, 세면을 가지고, 세면, 세면을 갖다,
도도 뭐 옹백 칠 필요도 없지.
그래 옹백은 뭘라고 치긴데.
아니, 그래 안 하면 도돌라 해도 또 돌라 해도,
아 뒤에 뒤에 그걸 담을 쌀락하면 쌀 수는 있는 그거는 싸면
그래.
음.
되는데 그거는 뭐 그렇거나
그래 그 말 그 말이고.
나는 그 말 그래.
뭐고 뭐 해도 되고.
왜냐면 집에 담보랑하고, 담, 또 돌고 사가는 거하고 뭐 세면을 해가지고 옹백을 좀.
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고 빈집도 철거가 된 상태인 이백육 평의 토지를 구매하고자 집주인과 연락을 했으나 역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집주인에게 계약금조로 이백만 원을 주고 매매를 붙들어 놓고 있는 상황이라 토지 매매 계약을 현장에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.
즉 실매도자 가격과 중개업소 가격에는 일천만 원 이상의 차이가 있다는 점을 촌집을 구매하러 다녀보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. 중개업소는 정말 중개 수수료만 받았으면 <laughs> 합니다. 남의 물건에 웃돈 붙여 파는 거래는 없어지기를 바라봅니다. 긴 시간 동안 별 보잘것없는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